잘 그렸다, 잘 그렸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물고기, 생선, 개뮤. 저분 닉네임 개뮤짱인데, 개뮤. 개뮤짱. 비늘, 고등어. 네 글자? 잉? 붕어, 잉어, 연어. 저거 뭐야, 저거? 어? 저게 뭐야? 미끼? 떡밥? 조기? 아, 이게 왜 조기야? 방금 그 축구하는 거 그거 뭐야? 그 왜 조기야? 조기 축구. 그래, 상관없어. 어차피 상관없어. 정답 내가 많이 정답하면 돼. 그럼 좋은 거야. 오케이. 삿갓, 냄비 뚜껑, 자동차, 오리, 꽝, 닭, 학, 500원. 뭐야, 왜 사람 다리인데? 왜 사람 다리야? 뭐야, 왜 이... 러버덕. 어? 수염이 있는데? 저 뭐야? 시간? 시계? 도라에몽? 도라에몽. 엥? 시계가 손을 잡았어? 학, 학시계? 유, 유, 유이왕? 유이왕 저게 뭐야? 아, 유이왕 저게 뭐야? 유이학.
시계학. 마술학. 시간학. 이게 뭐야? 시조새? 카드학. 천원학. 1,000원짜리 날라다니는데? 천이학. 천년. 수천년 지나 이거 마침내 선택받은 이거 천년. 네, 몰라요. 이빨, 이, 치아. 집이구나. 기와. 기와. 좋아, 아디다슈. 아직 다 비등비등해요. 최고가 두 문제야, 맞춘 거. 아직이다. 백지. 세 글자. 도화지. 토마토. 주먹밥. 바나나. 모르겠다고요? 뭔지 모르겠어? 어려운 건가 본데? 몰래카메라. 와, 거기서 또 카메라 생각하네. 몰래카메라. 삼식 바보. 티읕, 피읍, 시옷. 태평소 그거 악기 아니야, 악기? 자, 어디 보자. 시험지. 모니터. 텔레비전. 유선, 무선. 어? 저거 뭔지 알 것 같은데? 전선, 코드, 텔레비존, 유선 TV. 뭐라고? 뭐, 욕한 거야, 지금? 아, 유선 방송! 욕한 거 아니었구만. 그래, 내가 괜히 인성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다. 욕한 줄 알았네.
땡땡. 야, PC방이지. 저게 어딜 봐도 채찍이야? 아, 취향 존중합니다. 네, 취향 존중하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래, 자주 보다 보면은 익숙해가지고 말할 수 있어요. 권총, 총구, 총알, 플러스 4, 권사, 총사, 형사. 뭐야 저게. 괜찮아. 아직 두 문제가 최고니까. 두 문제가 최고야. 야, 저거 빵 문제. 빵, 야, 뭐야 이거. 이거 뭐죠? 오케이. 한 명 새로, 우와, 캐릭터 이쁘다. 아, 나. 아, 나 진짜. 아, 이게 뭐지? 아, 이거 뭐라 표현해야 되지, 이거? 나 저거 뭔지 몰라. 검색하니까 무정부주의자래, 무정부주의자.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화살표. 예, 그린 사람의, 그림에 그린 사람에 대해 인성이 나옵니다, 여러분. 화, 화지, 화자, 화작, 화작극, 자작극? 창작, 창, 그래, 아직 다 두 문제야. 아직 다 두 문제야. 다 두 문제야. 막상 막하구만. 좋아. 이래야지 재밌지. 파워레인저, 강강수월래, 슈퍼주니어, 오별의 주인, 오별의 영이야? 영광의 제, 분하다, 분하다. 드라마 이름입니까? 몰라! 뭔 드라마야! 안 봐! 드라마 안 봐! 하필 드라마 제목이라니. 깃발. 저 뭐야? 세 글자? 비. 비원도. 팔원도. 비. 비자돈. 지하도? 저게 어때서, 저게 어떻게 지하도야? 저게 어떻게 지하도죠? 하도까진 그렇다 쳐. 꽃? 삼식이. 한승준? 할미꽃. 민들레. 찔레꽃! <laughs> 와, 문제 얼마 안 남았어. 지금 내가 제일 1등이야. 아, 큘러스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 땡땡큐 감사합니다. 올레! 고마워요. 채팅창에 나와 있어가지고 이거는 읽어줘야겠어. 백지, 도화지, 삼식. 좋아, 잠수. 두 글자. 수, 수산, 수질, 수화, 수사, 수해.
감사, 감사. 내 차례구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초딩 때. 때는 초딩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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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미술 준비물 아닙니까? 좋아. 아, 뭐야. 얘 맞췄어. 괜찮아. 나머지 두 문제 다 맞춰도 나보다 많이 맞춘 사람은 없다. 샌니님 감사합니다. 야, 진짜 커밍아웃 하는 거냐? 야, 피밍아웃 하냐? 친밍아웃? 친구? 뭐 나야 상관없지만. 밥. 와! 수고들 수고요. 아하하하. 수고. 막판이었습니다. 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캐치마인드는 여기까지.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지금 보시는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 감사.